오늘은 하체를 강화시킬 수 있는 필라테스를 구성했으니 함께 해보아요. 먼저 두 발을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고 발을 엉덩이 가까이 조금 당겨옵니다. 양손은 골반 옆 바닥을 짚어줍니다. 먼저 수업 들어가기 전에 브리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의 느낌인 중립척추를 만들어주시고 에이에스아이에스와 치골 결합이 수평선상에 놓인 중립골반을 만들어주세요. 골반이 후만되거나 전만되지 않게, 또 무릎이 바깥쪽으로 벌려지지 않게 발과 무릎을 십일자로 해줍니다. 숨 코로 들이마시고 갈비뼈를 위쪽으로 바깥쪽으로 확장시키고요. 후 입으로 내쉬면서 흉곽을 아래쪽으로 안으로 수축, 수축시킵니다. 이때 어깨 긴장하지 않고요. 여섯 번 정도 호흡하겠습니다. 자신에게 맞게 호흡합니다. 숨 깊게 들이마시고 흉곽을 상회 방향으로 확장, 내쉬고 흉곽을 하회 방향으로 수축. 무릎이 바깥쪽으로 벌려지지 않습니다. 들이마실 때 흉곽 위쪽으로 바깥쪽으로 확장, 내쉴 때 흉곽 아래쪽으로 안쪽으로 수축합니다. 어깨의 긴장은 계속해서 하지 않으셔야 하고요. 두 다리를 아래쪽으로 뻗어주시고 두 발 모으고 발끝 포인 해주시고 양손 골반 옆 바닥, 정수리부터 꼬리뼈, 일직선의 느낌 중립척추. 들이마시고 고개 드시고 시선 발끝 보시고 양손 육 센티미터 띄우고 발은 바닥에서 이 센티미터 띄우시고 hundred 들어갑니다. In, 둘, 셋, 넷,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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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마시고 둘, 셋, 넷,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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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셋, 둘, 셋, 넷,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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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넷, 둘, 셋, 넷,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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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다섯, 둘, 셋, 넷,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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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천천히 내려옵니다. 내쉬는 숨에 복부 최대한 조여줍니다. 잠시 휴식할게요.
한 번 더 들어갈게요. 고개 들어서 시선 발끝 보시고 양손 들어주시고 발 들어줍니다. 인, 둘, 셋, 넷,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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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셋, 넷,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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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부 더 조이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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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둘, 셋, 넷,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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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둘, 셋, 넷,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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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천천히 머리 바닥. 잠깐 호흡 고릅니다. 두 발 모아주시고 발끝을 밀어주신 다음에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흉곽 수축, 복부 조여주는 힘으로 일어납니다. 앉아줄게요. 두 발 엉덩이 가까이 가져오시고 양손은 골반 옆 바닥 척추 일직선으로 양팔 크로스 하셔서 발목 잡아줍니다. 다시 한번 발 뒤꿈치 엉덩이 가까이 들이마시고 뒤로 갈 거예요. 등 마사지 합니다. 발끝 터치하시고 내쉬면서 후 올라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후, 시선 배꼽 바라보시면서 하실게요. 들이마시고 내쉬며 후, 셋, 들이마시고 내쉬며 후, 넷, 들이마시고 등 마사지 한다는 느낌으로요. 내쉬면서 후, 복부 더 조여주시고 들이마시고 마지막 후, 완전히 복부 조여주시고 잠깐 고개 숙여서 등 이완해줍니다. 상체 세워주시고 이번에는 배를 바닥에 대고 누워줄게요. 원 레그 킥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손등이 바닥에 오고 발은 모으신 상태에서 포인해주세요. 척추가 중립척추 되시도록 하고 이제 오른손을 주먹 쥐고 왼손으로 감싸 잡은 사부 자세 만들어줍니다. 이 자세를 통해서 고관절 신전근과 햄스트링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들이마실 때 오른발을 엉덩이 가까이로 차주시고 왼발은 바닥에서 띄워주시고 내쉬면서 길게 오른다리 쭉 뻗어줍니다. 반대쪽 들이마시고 차고 내쉬며 뻗어주고 반대쪽 오른다리 차고 내쉬며 뻗어주고 in 차고 내쉬며 뻗어주고 마시며 차고 내쉬며 뻗어주고 in 마시고 차고 내쉬고 뻗어주고 in 마시고 오른다리 차고 내쉬고 길게 뻗어주고 in 마시고 왼다리 차고 내쉬고 길게 뻗어주고 in X에 후 뻗어주시고 in 들이마시고 차고 내쉬고 후 뻗어주시고 in 엉덩이를 향해 차고 후 뻗어주시고 in 차고 내쉬고 뻗고 천천히 엎드려 줍니다. 손등을 바닥에, 이마 바닥에 대셔도 되고 뺨을 바닥에 대셔도 됩니다. 호흡 고를게요. 발을 힘을 툭 풀어주세요. 돌아 누워주겠습니다. 이번에는 숄더 브릿지 들어가겠습니다. 발을 엉덩이 가까이 당겨 오시고 양손 골반 옆, 정수리부터 꼬리뼈 일직선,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꼬리뼈부터 말아 올려서 등까지 올려줍니다. 들이마시고 차고 내쉬면서 길게 발 포인에서 뻗어줍니다. 계속해서 발은 포인한 상태고요. 둘, 마시고 차고 내쉬며 길게 뻗어주고 셋, 마시고 차고 내쉬고 길게 뻗어주고 넷, 마시고 차고 내쉬며 뻗어주고 다섯, 마시고 차고 내쉬며 길게 뻗어주고 여섯, 천천히 발바닥에 반대쪽 들어갈게요. 왼다리 쭉 뻗어주시고 마시고 차고 내쉬며 쭉 뻗고 발 계속 포인해요. 둘, 마시고 차고 내쉬며 뻗고 in 차고 내쉬고 X 후 뻗고 in 차고 내쉬며 뻗고 in 차고 내쉬며 뻗고 천천히 돌아옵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등부터 허리, 꼬리뼈까지 천천히 내려오시고 호흡 고르겠습니다. 양쪽 무릎 감싸 안고요. 잠시 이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